안녕, 플로버. 여기는 제 방입니다. 여기는 컴퓨터 책상이에요. 이거? 이거 식빵. 귀엽죠? 이거요? 아이고, 아니요. 이거 제 남동생이 쓰던 거를 준 거예요, 전. 이 마이크도. 이 마이크 스탠드는 제가 샀고요. 이거 마이크는 동생이 준 거고, 그리고 나 봉신전물 드렸다. <laughs> 망했어요. 오늘 채영이가 보고 <laughs> 뭐 묻은 거 아니냐고 그러던데. 그리고 이거는 케이스 새로 장만했습니다. 귀엽죠? 저는 감기 안 걸렸습니다. 밖에 감기 걸린 박지원 씨가 뭐 먹고 있어요. <laughs> 누구세요?
나나.
미안한데 거울에서부터 보이거든?
나 얼굴 보여?
어, 지금 보이거든? <laughs> 야, 너 숨을 수 없어.
얼굴 확인하려고 그랬는데.
안녕. 야, 박감기.
안녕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 면역력 세서 안 얼마. 야, 너는 저기 멀리 떨어져서 침대 앉아있어. 아, 귀여워. 야. 너 손 씻으러 왔냐?
아니, 아니, 아니야. 인사, 인사하러.
야, 저기 앉아. 너 가지 마.
왜? 심심해?
아, 박지원.
빵 맛, 맛있더라, 언니 빵.
맛있지? 오늘 목포에 다녀왔는데, 네, 목포에 사촌 언니가 빵을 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 먹었어. 야, 너 원시인 같아. 야, 지원아.
나 좀 오버야, 생긴.
지원아, 너한테 할 말 있어.
너 나 뭐라 저장했어? 야, 빨리 말해. 빨리 말해. 여기서 불어.
뭘 불어?
그거 보고 나 너 저장한 거 바꿨어.
왜?
박지원으로.
똑같이? 진짜 유치하네.
야, 아니 플로버 박지원이 저 뭐라 저장한 줄 알아요?
왜?
프로미스나인 송하영. <laughs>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, 야, 너 언니 안 붙이냐? 그러니까, 알았어, 알았어, 언니 붙일게.
아니 다, 다 멤버들 다 그렇게 저장했어. 헷갈리니까. 빨리, 아예 빨리 찾으려고.
뭐가 헷갈리는데? 알았어.
빨리 찾으려고.
알았어, 박지원. 음. 그거 보고, 그거 보고, 아, 박지원 맞아.
서운했어?
날 그렇게 저장하다니. 하고.
어떻게 저장되는지 한번 말해줘.
박지원 언니 가로치고 프로미스.
진짜로? 그래서 나 박지원을 바꿨어?
어, 바꿨어.
진짜 웃기네. 진짜 유치해 죽겠네.
눈에는 눈, 이에는 이.
몇 살이세요? 바꿀게요. 알겠어요. 어떻게 합방으로 바꿔줘요? <laughs> 네. 웃겨 죽겠네. 진짜 유치해 죽겠네.
플로버가 구칠 안 붙인 게 어디냐? 구칠 프로미스, 아, 프로미스나인 구칠 송하영.
아니 그 교회 언니고 나는 멤버잖아. 아니 적어도 하트 정도는 붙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내가 언니 구팔 안 썼잖아요.
어.
그것만으로도 <laughs> 대박 아니야?
동네 사람들 나경아! 아니 프로미스 나인도 안 붙였어. 너무 길어서 프로미스.
프로미스?
프 치면 우리 멤버 다 나오게.
음,
그렇게 저장했단 말이야. 미안해.
아니야.
언니 하트 이렇게 저장할게. 하트.
너가 캡처해서 위버스 올려.
아 진짜 유치해 죽겠네.
야, 난 이런 걸 확인하는 사람이라고.
알았어. 꼭 올릴게요. 언니가 원하는 마음에 드는 것까지 들 때까지. 지연아, 바꿔줘 알았지?
인생 어쩌랬네.
바꾸고 올리기 인증샷. 내가 마음에 들어야 돼 대신 알았지?
근데 그거는 아
우리 언니들 이름 다 바꿔줘.
알겠어요.
여러분 알겠대요.
바꿀게.
아, 사실 이래서 켰거든.
폭로할 거야? 폭로한다고? 보여?
보여? 좀 뒤로 가봐. 아, 그러면 보이네. 사각지대가 없네. 안녕 해봐. 좀 이쪽으로 가봐. 아,
뭐야?
아 뭐야?
신기하다.
어, 너 slick back 연습했어?
아니 실제 못한다니까. 못한다니까.
지화자? 좋다. 아니야.
안 돼.
진짜 안 찾았어.
<laughs> 귀여워. 아니 오늘 지원이가 자는, 자는데 엄청 애기같이 자는 거예요. 너무 귀여운 거야.
잘 때가 제일 예쁘대요, 저보고.
잘 때가 제일 예뻐.
아무 말도 안 하니까. 진짜 웃기네.
아 진짜 사진은 이렇게 나왔거든? 실...
그래서 언제 찍었어?
아 너무 귀여워서. 진짜 너무 귀여워서 지금 진짜 너무 귀여운데 사진은 안 담겼어. 그냥 <laughs> 아니 자는데 입술 이만한 거야.
<laughs> 언제 찍었냐?
미안해.
아 진짜 웃기다.
너무 귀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지원이 덕질 중. 요즘 지원이 최애. 귀여워 죽겠어. 최애인, 최애인데 플로버가 올리로 올려달라 그러는데 절대 안 된다. 지원이 최애로서 지원이 지켜줘야 됩니다.
저 이제 자랑할게. 어 뭐야 이거?
그거 그 뭐지? 선물 받은 그 응.
보여줘도 돼? 되게 야하다.
뭐가 야해? 보여줘 빨리. 오해하니까 플로.
이런 거 어떻게 방에 이런 거 두고.
아 보여주지 마!
이거 진짜 씻고 걸어야 됨.
플로버 잠깐 미성년자들 나가주세요.
나가, 나 잠깐 나가주세요.
하나 둘 셋.
아니요, 똥인데요?
알몸에 팬티만 입고 있어. <laughs>
깐깐이 깡깡 이 깡깡이 이거 플로버가 선물 준 건데 깐깐이라고 이름 지었어요. 짱 귀엽죠?
왜 깐깐이?
귀엽지?
귀여워. 뭐야?
깡깡이 동생. 깐깐이.
깐깐이. 귀엽다.
저 에어팟 절대 안 잃어버릴게요. 지원씨 너무 고마워요.
절대, 절대 잃어버리지 마요.
아 그리고 이제 공개하는데 이거 채영이가 선물해준 애플 마우스. 고마워. 응. 걔 이름 뭘로 할까?
섹시 doggy. Hot bunny. 잔다.
어, 잔다고?
안녕. 응.
그래가지고 잘 자. 안녕.
안녕.
갈 때 인사해주고.
뭐?
저기 뒤에 거울에. 안녕.
뭐야?
응.
잘 자.
안녕.
안녕.
우리 그거 하자.
그 뭐 대 뭐 그런 거 한번 해주면 돼요. 그 이거랑 이거 정하는 거. 그 뭐라 하지?
밸런스 게임?
응. 맞아, 밸런스 게임. 그거 해주세요, 플로버. 크리스마스 대 십일월 십일일? 크리스마스요. <laughs> 십일월 십일일은 너무 긴장되는 날이야. 고양이 대 강아지. 음, 고양이. 노래 하나 추천해달라고요? 폴킴 선배님의 그 화 좀 풀어봐? 이 노래 진짜 좋아요. 이 노래 어, 어떻게 듣게 됐냐면 샵에서 메이크업 쌤이 어, 노래를 들어보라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딱 들어봤는데 헉! 뭐야? 싸운 줄 알았어요, 저는. 저한테 <laughs> 화 풀어달라고, 화 좀 풀어달라고 말하는 줄 알고 뭐예요? 쌤 이거? <laughs> 이런 노래입니다. 이 노래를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카더가든 선배님의 그날 우리도 좋고 음, 솔 선배님의 곁에 있어줘도 좋아요. 음, 플로버 벌써 사십 분이야? 저는 진짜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내일 지금 벌써 한 시거든. 아쉽지만 너무 오래 하면은 플로버 너무 늦게 재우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캡처 타임 해주고 가라고요? 야! 음. 갈게 플로버. 오늘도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봐줘서 고마워요. 간다. 잘 자라. 좋은 꿈 꿔라. 안녕. 플로버 다이스키. 플로버 좋아합니다. 정말 좋아합니다.